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롯데 20L 대용량 진공청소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27% 할인가에 64,970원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20L 용량으로 업소 청소도 문제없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힘쎈 청소기 HSS100으로 강력한 청소 경험을 누려보세요. 3모터 3600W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건식 및 습식 청소가 모두 가능합니다. 100L 대용량으로 업소나 공업 현장에서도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업소용 청소. 이제 걱정 끝. 강력한 2000W 흡입력과 8m 코드 길이로 넓은 공간도 꼼꼼하게 청소하세요. 혼합 색상 디자인에 51,900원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클래파 대용량 진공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업소용 30L 대용량 청소기를 40% 할인된 89,000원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흡입력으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업소용 청소. 이제 걱정 끝. 신일 대용량 진공청소기로 강력한 흡입력과 넉넉한 30L 용량을 경험하세요. 합리적인 가격 139,000원으로 쾌적한 환경을